며칠 전에 선거일이어서 저는 선거를 하지는 않았지만 저희 지역구에 나오신 후보자분께서 그 탈북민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북한 출신의 외교관 출신이시고 지금 이제 정치를 하시다가 후보로 나오셨는데 당선이 되시기는 하셨지만 그 민심이 그분을 지지하기보다는 여당에 대한 반대표로 해서 그분이 당선이 된 걸로 보여요. 근데 지금 당선이 되자마자 바로 다음 날에 그 청와대 국민청원에 그 탈북민을 위한 그 아파트를 몇 프로를 반드시 할당해달라 이런 청원도 계속 올라오고 기다렸다는 듯이, 그리고 그분이 이제 당에서는 사상은 검증을 했다고는 하지만 이제 느끼는 사람 입장에서는 과연 그게 맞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지금 이 시점에서 탈북민이 정치인으로 나서는 게 조금 시기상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여쭙고 싶습니다.
예. 우리 국민들이 탈북민을 보는 시각, 이제는 조금 잡아야 되겠죠. 응? 우리가 적이라고 생각을 할 거냐, 우리 국민이라고 우리 민족이라고 형제들이라고 생각할 거냐. 아직까지는 이렇게도 못하고 저렇게도 못해요. 우리 보는 시각을 좀 잡아봐야 되거든. 시각을 어떻게 해라가 아니고 잡아봐야 될 때는 됐다라는 거죠. 분명히 통일할 때는 다 돼가요. 어떤 식으로든 통일할 땐 다 돼간다. 지금 몇십 년 동안 우리는 분단돼가 있었지만 통일할 때는 무조건 다 돼간다고 보면 돼요. 통일, 어떤 통일을 할 거냐 이런 것들을 좀 손질을 해야 되는 거죠. 통일을 하는 거는 어떻게 해야만 통일이 되냐면 이념이 같아야 통일을 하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이념을 갖게 우리가 뭔가 이렇게 만들어 갈 거냐 이런 것들이죠. 그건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에요. 이념이 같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홍익 이념이 우리는 같이 이렇게 만들어져야만 돼요. 공산주의 이념이다, 민주주의 이념이다가 이거는 아니에요. 우리는 그것 때문에 이때까지 그렇게 올라왔지만 결국은 우리의 이념은 홍익 이념이라야만 통일이 돼요. 남한에도 홍익 이념이 안 일어나면 국민이 통일이 안 돼요. 이 남한에도 공산민주 사상이 있어요. 근데 여기 석회가 있단 말이죠. 근데 이게 통일이 되려 그러면 우리 홍익 이념을 바르게 세워서 바르게 세워버리기만 하면 이 자체가 공산사상, 민주사상이에요.
하나라는 얘기죠. 원래 공산과 민주는 하나예요. 다 같이 잘 살자. 끝이에요. 민주주의도 다 같이 잘 사는 거고 공산도 다 같이 잘 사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근데 이걸 어떻게 정립을 하느냐. 공산도 잘못이 아니고 민주도 잘못이 아니에요. 우리 국민들이 전부 다 지식을 갖출 때까지는 이념도 분쟁도 전부 다 이렇게 분리돼가 있었는데, 지식을 갖춘 사회에서는 뭔가 새로운 통일을 만들어야 돼요. 통일은 이념 통일이 안 되면 우리는 통일이 안 돼요. 우리 이 나라 안에서도 분쟁이 지금 전부 다 분리돼 갖고 있는 것이 전부 다 이게 공산 이념만 가지고 있고 민주 이념만 분리돼가 있는 게 아니고 기독교 이념도 분리돼 있고 불교 이념도 분리돼 있고 도파 이념도 분리돼 있고 모든 것이 분리돼가 있어요 지금. 이것도 하나의 사상들이에요. 이것이 자기 논리 갖고 만들어 놓은 사상이죠. 사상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가 하나로 모여야 되는데 공도사상이에요. 공도사상이 아니면 하나로 뭉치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때까지 있는 거는 무슨 사상하지만 이런 거는 모든 나의 개념을 가지고 이게 맞다라고 사상이라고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들 뿐이죠. 자기 개념이다. 요거로 갖고 사상을 다 만들었는데 이거는 사상이 아니고 자기 논리예요. 논리들을 가지고 질이 좀 높다고 해갖고 이거로 사상이라고 지금 붙였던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지식을 다 갖추고 나니까 이걸 정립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이 정립하는 것이 이게 우리가 공도사상을 일으켜내야 된다. 이것이 홍익인간 공도사상이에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 난주 그 탈북민들 이야기하면서 왜 이걸 이야기하냐? 이런 게 안 나오면은 우리는 이 같이 뭔가를 손잡고 갈 수 있는 게 안 나와요. 이 우리가 홍익인간 이념은 어떻게 되냐 하면 내 개인이 아니고 내가 성장을 했으니까 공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공부가 이때까지는 일반 지식을 갖추었지만 공인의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냐 공이냐. 우리가 성장을 할 때는 사로 성장을 하지만 다 성장하고 나면 공으로 전부 다 가야 돼요. 공으로. 그러면 우리가 클 때는 이 나라가 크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살았지만 기본으로 다 크고 나니까 국제적으로 가야 돼요.
그럼 국제도 우리나라고 여기도 우리나라고 모든 지구촌이 우리나라여야 돼요. 이 공도사상이 가는 데는 모든 지구촌이 우리나라라는 거죠. 이제 앞으로 미래가 글로벌 시대가 된다라고 하는데 모든 나라들이 생각을 할 때 공적인 생각을 하는데 아프리카 사람들이 세계를 우리나라라고 해야 돼요. 세계를 우리나라라 해야 되고 우리도 세계를 우리나라라 해야 돼요. 미국도 세계를 우리나라라 해야지 너무 나라 가면은 이건 적이 되는 거예요. 일본도 세계가 우리나라라 해야 돼. 중국도 세계가 우리나라라 해야 돼. 이게 모든 게 우리나라의 힘을 이제 알고 세계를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은 우리가 힘을 갖추는다고 노력을 했지만 이 힘은 어떻게 쓰느냐면 세계를 향해서 쓰는 거예요. 우리 힘을 갖춘 자들이 세계를 위해서 힘을 써야지 나를 위해서 쓰고 죽으려고 갖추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요까지 가놓고 넘어가니까 또 그 쭉 공부 같아지니까 이게 다 막물고 있는 거거든 이게. 그러면 북한에 지금 탈북자들이 대한민국에 왔어요. 아직 그 동료들은 그게 있어요. 근데 대한민국에 와갖고 지금만 잘 살라 그래. 안 돼요. 잘 살아 안 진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북한 사람들은 이 지금 대한민국에 왔으면 이 대한민국을 배워야 돼요. 요거부터 시작해야 돼. 너가 대한민국을 배우지 않는 이상 너가 사면 절대 좋아지지 않아. 돈을 많이 벌었다 하지만 돈 많이 벌은 거 누가 가지러 오면 다 뺏겨야 돼. 가지러 올 때까지 버는 거지. 가지러 오면 다 뺏겨야 돼. 왜? 대한민국 사회에서 사는 방법이 있어서 니 거 모아놓으면 뺏으러 가거든요. 응. 그럼 집을 주면 지 거 될까? 안 돼요. 좀 있으면 재피해야 되고 그것도 이렇게 또 나가야 돼. 지금 집 한 채씩 주면요. 지금은 좋다 그러죠. 조금 있으면 사회활동하는데 문제가 있어갖고 집이 나가버립니다. 그렇게 나중에 차압당하고 뭐 경매당하고 오만 일 다 당해. 이게 북한에서 지금 탈북자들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대한민국을 배워라.
대한민국을 배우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못 살아요. 여기 왔다고 무조건 살 수 있는 데가 아니에요. 뭐 우리가 수원에 가서 살려면 앞으로입니다. 수원을 먼저 배워야 돼요. 그래서 수원에 자리를 잡을 수 있고 거기에서부터 내 기운을 키울 수가 있어요. 수원을 배우는데 얼마만큼 배워야 되느냐? 3년 배워야 돼요. 3년. 바르게 배우는 방법을 알아가지고 3년을 열심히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힘을 가질 때는 수원을 위해서, 수원 시민을 위해서 할 일을 하면서 커야 돼요. 할 일 한다라는 것은 일이라고 이야기하니까 좀 그렇고 활동을 해야 돼요. 활동.